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. 네 놈을 이긴 눈물 콧물 쏙 다 빼주마. 난 묵찌빠로 유학까지 다녀왔단 사실. 네 놈을 이겨 가문의 이름 높이리. 정정당당한 예가 예이나 정정당당한 예야. 남자답게 젠틀하게. 자, 이제 진짜 겨뤄볼까. 가위바위보 시작해. 묵찌 묵. 남자는 역시 주먹 이가 가위바위보. 묵찌 묵. 남자는 역시 주먹 가위바위보. 무효야.